아, 님들 잘 들림? 다시 돌아왔다. 내가 가끔 이 인터넷이 말을 안 들어가지고 방송이 갑자기 끊길 때가 있었어요. 설마 이것도 막 끊기고 그런 건 아니, 아니겠지? 자, 아무튼 우리는 게임을 합시다. 할 만큼 했어. 스파도. 자, 여기서 새로 추가한 게임. 그 게임이 뭐냐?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이 게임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얘만 따로 해줘야 되니까. 아, 소리 왜 이렇게 커? 풀 스크린 적용. 자, new game. 오리지널. 아, 오케이. 어, 토끼와 거북이. 토끼와 거북이. 시간과 토끼와 거북이. 시간과 월드컵과 토끼와 거북이. 어, 거북이. 거북이가 토끼랑 사랑에 빠졌어. 스페이스바. 아, 이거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아, 근데 소리가 왜 이렇게 커, 이거. 됐다. 오늘은 그냥 이거 한번 해봐야겠구만. 아, 님 혹시 마이크 켰음? 하, 한번 말, 말해보세요. 안 들리는디? 어디 이거 비활성화 해야 되나?
아, 조금만 더. 오, 빨라, 빨라, 빨라. 이 정도면 돼. 이 정도면 돼. 아, 내 팔이 다 아프구만. 십 미터. 아, 저 코끼리 왠지 칠 것 같은데. 아, 저 망할 코끼리 새끼. 내가 이래서 코끼리를 싫어하지. 아, 잠깐만. 나 손가락이 벌써 이상해졌어. 뭐지, 아까 코끼리 앞까지만 해도 십 미터 아니었나? 왜 넘지, 이게? 마우스 터치는 안 되네. 어, 저 망할 코끼리 저거. 아, 코끼리를 넘겼다. 지금 마이크랑 그걸 다 끄고 있으니까 안 들리겠죠. 근데 켜도 안 들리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면은 이십 미터다.
파이팅.
어, 뭐야. 누구야? 머스타드인가? 어, 떼요. 어, 왜 뒤로 가는 것도 있네? 뒤로 가는 건 왜 있지, 대체?
뭐지? 어쩔 때는 일이 올라가고, 어쩔 때는 영. 아니, 뭐래. 뭐지? 렉이 심하다고? 이거 디스코드를 같이 켜서 그런 건가? 뭐지? 렉 안 심한데? 와, 이십 미터, 이십일 미터.
어,
어, 뭐야. 오, 목소리가 들린다. 새로운 사람의 등장. 어, 근데 바로 꺼버리네. 기침 한번 하고 그는 사라져버렸다. 근데 이거 최대가 몇이지? 이거 끝이 혹시 몇 미터인지 아는 사람?
백 미터.
아, 오케이. 와, 사분의 일 왔다. 와, 얼불춤 할 때보다 팔이 더 아파. 저 악어 왜 이렇게 불편한, 아니, 저 악어, 음, 굉장히 수상해. 왠지 나를,
와, 그거 차별이에요.
어허. 와, 저 앞에 저거 뭐야, 저거. 뭐지? 산삼인가? 인삼인가? 먹는 건가? 기린인가? 뭐야, 저거. 조금만 더 하면 삼십일, 조금만 더 하면 삼십이다. 어, 누군가 나가는 소리가 들렸어. 누구야? 누가 나갔어? 저 사람이 나갔네.
저렇게 착하고 똘망똘망한 눈을 가진 녀석이 나를 날려버릴 것 같은 이 거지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야. 만약에 날, 얘, 나 날리면은 나 이거 바로 강제 종료해버릴 거야.
아예 반대.
삼십칠. 진짜 날리나 얘가?
안 달리고 있잖아요. 어떻게 아빠를 시나.
아니, 날릴 것 같은데. 내 의심은 한 번도 틀린 적이 없는데. 아니, 뭐야. 진짜 안 날리네? 그럼 뭐 맘 편히 갈 수 있지. 헐, 뭐야, 진짜 안 날리네? 아니, 날리네? 아, 다른 거 할 거야.
아, 노지 마.
아, 거지 같아. 아, 피코파크 할 사람 구해야지. 님, 아까 그 장미 그 사람 어디 갔어? 장미님, 피코파크 하실?
저한테 물으면은,
먹 할 사람 구해볼까?
음,
님, 머스타드씨.
에,
머스타드, 아니, 먹 하실?
에, 저 밖이라 컴퓨터 없는지.
어, 아까 그 장미님 어디 갔지? 장미,
진짜 장미가 돼버리신 듯. 어,
진짜 장미가 돼서 말이 없나? 장미님, 장미가 영어로 로즈였나? 장미님, 어디 갔어?
장미를 말면 로즈마리.
아, 노잼. 강퇴시켜버릴 거야. 어디 있어? 추방? 아니, 타임아웃?
아, 죄송, 죄송, 죄송.
장미님, 어디 갔어요? 젠장 장미님 사라졌어.
젠장, 장미님이 어- 없어졌어. 대박인데? 음, 산나비나 할까? 어, 님 지금 받기로 했죠? 그럼 못하겠네. 아이, 아깝다. 오, 마인크래프트 God. God of Minecraft. 이분 왔다. 아이, 뭔, 아이, 뭔 근스, 뭔 근스티니 가디언즈요. 아이, 그 대체 뭔데, 대체. 에이? 이게 뭔데? 이게 뭔 게임이야, 대체. 이게 뭐 하는 게임이지?
개쩐다 에프피에스 게임.
님 혹시 이 게임 그거임? 그 막 에프피에스 일 대일, 어, 뭐야. 오, 장미님 오셨다. 장미님, 먹을 합시다, 먹.
와, 장미림이다. 와, 장미.
장미님, 먹을 합시다, 먹. 당신은 먹을 해야 돼. 왜냐면 내가 먹을 하고 싶기 때문이지. 아니, 근데 이 데스티니, 뭐야, 이게 대체. 일 인칭 슈팅? 약탈 슈팅? 뭐야, 이거 뭐 싸우는 건가? 온라인 피브이피? 온라인 협동? 뭐야, 이게 대체.
백 기가짜리가 게임.
백 기가? 와, 백 기가짜리 안 해야지. 아, 슈퍼 버리면 할 사람이 없어. 할 것도 없는데 스컬이나 할까? 근데 이- 이분은 장미라고 해야 돼? 보린이라고 해야 돼? 뭐- 뭐라 불러야 되냐, 대체. 음, 오케이. 스컬을 하게 돼. 아니다, 스컬은 별로. 라운즈? 아이, 저 사람은 왜 밖에 있어가지고 게임을 못하게 하는 거야?
어허,
어, 아예 리썰도 못하네, 이거.
혼자 하면 되죠. 왜 리서를 못함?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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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쟤라도 한, 어, 오, 들린다, 들린다. 오,
왜? 왜?
오, 갑자기 침하다가 갔네. 님 리썰 있으심?
아,
예, 예. 아니, 들린다니까.
아, 들려요?
예, 들려요. 와, 드디어, 드디어.
와, 와, 장미님이다.
와, 장미님, 드디어 오셨군요.
어,
이거, 이거 변조예요, 변조.
아,
네? 전조가 왜 이렇게 사실적이요?
그러니까.
많이 발전을 했어요.
야, 역시 기술력 대단하구만. 아무튼,
기술력 개쩔. 아이고.
이것이 테크놀라지.
네.
님 리썰 하실?
어, 이거 뭐야? 뭐지? 변...
오, 사라졌, 오, 갑자기 나타났다.
아, 아, 아.
사라졌다가 나타났다가,
아, 아, 죄송합니다.
님 빨리 리썰 키셈.
어, 저 리썰, 리썰 유료 아닌가요?
유료죠. 이거 리썰 이거 얼마야, 이거?
저 없어요.
아니, 만천 원인데.
제가 돈 삼 억 년 후에 보내드림.
아유, 제가 돈이, 돈이 없어가지고 제가. 아이고,
아이, 그럼 나 혼자 해야지.
아, 어, 돈 삼 억 년 후에 보내드린다니까.
맞잖아. 아, 진짜 눈물 나네.
뭐지? 마이크를 껐다 켰다 껐다 켰다 뭐야 이게?
눈물 나네. 아, 죄송합니다. 왜 변조 왜 이렇게 자연스러워, 이거?
어, 뭐야?
리얼 진짜 목소리 같아. 전조 미쳤다.
아니, 뭐지?
변조가 왜 이렇게 자연스러워?
리썰 컴퍼니.
아니, 사실 실제 목소리 아님. 전조가 구라치고 있는 거 아님?
오, 뭐야?
아, 변조, 맞아요.
아니, 리썰 틀었는데 뭐지 이거?
못 믿어. 뭐야 이거? 리슬 업데이트 됐다고 하네.
오, 소리가 너무 커.
우와, 개쩐다. 개쩐다.
아, 소리가 너무 커.
으악, 으악, 으악.
뭐, 목이 삼백육십 도.
뭐야, 무, 한모씨 왔다.
<laughs> 목이 삼백육십 도다.
어,
어, 뭐야?
한모씨 왔다.
어,
오, 맞다. 나 이거 한국어 깔아야 되는데. 어, 뭐야. 샌드백 왔다. 샌드백 hi.
아이,
야, 리설하자.
한모씨.
응.
아니, 이분은 마이크를 왜 이렇게 안 키심?
누구, 누구. 어, 됐다.
정말 이상하네요.
시스템 온라인. 어이.
아니, 누가 누구야?
아, 리썰 들어와라.
네,
리썰 컴퍼니.
리설 컴퍼니.
우씨,
화면 이거 보이는군.
아니,
들어와, 빨리.
따따 따따따
뭐야 이거.
리썰 들어오라고.
따
일설 들어가니까 뭐 나오는데?
어?
업데이트 됐다.
어, 리썰 업데이트 했어.
돌아,
이거 한국 번역 다시 깔아야 돼.
따
인생,
다 사라짐, 한국 번역.
진짜
그러니까 들어와.
망게임,
어차피 번역은 내가 해주잖아, 네가 아니라.
따라란 따라란
따라라
대중,
새로운 몬스터도 생겼다던데.
따라라라라라라라. 아니, 들어오라고. 리썰 컴퍼니 초대했잖아.
개쩌는 몬스터도 생겼대.
어? 그래요? 한번 볼까?
네, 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
랜드 타이탄, 어, 랜드 다인, 뭐야 저거?
어.
아더맨스?
아더멜스는 뭐예요?
아더맨스는 뭐지?
아마테라스가.
마치 오펜스 보우 어슈어런스 익스트리멘테이션. 어우.
솔직히 익스가 제일 맛돌이.
근데 익스 지금 이거 호구 같은데.
아,
아, 왜 안 들어와? 빨리 들어와.
열려봐.
한모씨, 아니 샌드백씨 맞아야 정신 차립니까?
아니, 이 패급
이런 영 점 오 인분, 아니 마이너스 영 점 칠 인분 한 사람.
마이너스 오십 인분은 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아, 백, 백이구나. 어떻게 사람 전력이 마이너스 백임?
<laughs>
리얼 크크.
아니, 다시 보내봐. 안 돼.
아, 나 진짜 이 패급 어떻게 해야 돼?
아,
뭐야, 누구
아,
나갔다.
나갔는데?
야,
장미님 나갔다.
장미님이 나가셨어.
어우, 렉 걸려. 들어온 건가?
하고 있어.
아이, 좀 빨리 들어와, 이씨.
노트북 책, 네,
어, 왔다. 우리 패급.
이야.
자, 어디로 갈까나. 당연히 우리는 어슈어런스로 가자. 어슈어런스. 어, 아, 맞다. 오늘 아, 할당량 채. 아이, 시끄러, 이씨.
왜 방송 왜 멈춰있지? 지금 됐네.
어? 뭐야, 방송 왜 멈췄, 뭐야?
방송이 멈췄어요.
방송 켰어?
어, 난 방송 켰는데.
몰랐네.
뭐지?
방송이 병신이 돼.
아, 뭐지? 방송 잘 돌아가는데?
렉 걸리는 것 같지? 렉 걸리는.
엥? 멀쩡한데?
내 핸드폰이 병신인 건가?
핸드폰이 병신이래.
핸드폰이 병신이 돼.
어, 뭐야, 진짜 방송화면 멈춘 건가? 아니, 내 핸드폰도 이상하네.
진짜 멈춘 거 아니야?
아니, 뭐야, 이거 왜 이래.
오, 오, 됐다, 됐다.
어.
됐다.
자, 지금 회사 건물이겠지? 고르디온.
아마도
아니, 맞나, 근데?
또 멈춘 건가?
아이, 밀지마, 이씨.
또 멈춘 건가?
아니, 뭐야, 왜 이래.
뭐지?
제대로 왔겠지, 제발.
이 영 점 칠 프레임은 뭐지?
아니, 뭐야, 이거 진짜 왜 이래.
영 점 오 프레임. 이 초마다 일 프레임씩. 이 초마다.
마, 옮길 준비나 해라, 빨리.
아니, 뭐야. 방송이 병신이 돼.
진짜 방송이 병신이 됐는데?
뭐,
아니, 누구는 잘 된다고, 누구는 안 된다고.
그니까, 오, 게임 화면이 이상한 건가?
왜 이래, 이거. 게임하면, 게임하면 멀쩡한데?
울루, 울루, 울루,
마, 옮겨, 패크봐, 빨리.
울루. 리얼 폐급이 됐어. 폐급이 돼.
어, 뭐야, 잠깐만. 안 돼요, 아직 팔지 말아요. 어, 다 옮겼네. 누구 나갔다, 누구 나갔어.
어, 나, 사람.
우오.
음,
잠깐 빡쳤었다. 어우, 사백칠십팔?
아,
대박인데? 야, 나 방송 껐다 켜봄.
음.